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이렇게 초록색으로 열매가 예쁘게 달린 식물이 있습니다. 이 식물의 이름은 백량금입니다. 오늘은 백량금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량금은요, 줄기가 오래되지 않은 줄기는 이렇게 초록색을 띱니다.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줄기가 이렇게 올라와서 자라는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줄기가 동그랗게 동그랗게 잎 겨드랑이에서 붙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백량금은요, 나중에 잎이 기능을 다 하게 되면 이렇게 가지째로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요 둥근 모양, 여기 둥근 모양이 가지가 떨어졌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줄기에서 가지가 날 때 가지 떨기어층이 발달돼서 가지를 떨어뜨리는 그런 특징이 있는 식물이고요. 그 위에 이렇게 요 모양으로 이렇게 뭐랄까요? 그 넓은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진 자국은 요건 잎이 떨어진 자국입니다. 잎이 떨어진 자국은 이런 모양이고요. 가지가 떨어진 자국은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어 가지가 쏙 빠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요, 이렇게 줄기에서, 중심 줄기에서 이렇게 가지가 쳐서 나오고 잎이 달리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잎은요 이렇게 한 장씩 어긋나는데요. 잎자루가 짧게 줄기에 붙어 있고요. 잎은 그 시작 부분이 가늘게 이렇게 날카로운 V자 형태로 나와서요. 잎 가장자리는 이렇게 물결 모양을 이루는 거치를 하고 있고요. 끝은 이렇게 뼈 조각이 빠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잎 그 윗면이 이렇게 맨질맨질한 그런 특징이 있고요.
뒷면도 잎 윗면에 비해서 하얀 색깔을 띠긴 하는데 뒷면도 굉장히 매끄러운 편이고요. 측맥이, 중심맥과 측맥이 아주 억세게 도드라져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꽃은요, 가지 끝에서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꽃을 피기 위한 가지를 올리고요. 그 가지 끝에 이렇게 여러 개의 꽃을 모여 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꽃 하나를 확대해서 보면요, 이렇게 꽃잎이 5갈래로 갈라져 있고요. 가에 이렇게 수술이 이렇게 뭉치가 5개 뭉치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하얗게 암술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꽃받침이 이렇게 5개가 뭐랄까 둥근 삼각형 형태로 있는데 검은 반점이 이렇게 찍힌 것처럼 5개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보면요, 가로바지가 된 그 꽃을 보면 이렇게 끝에 암술만 남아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량금은요, 이게 계속해서 꽃이 피고 열매가 있고 해서요, 꽃 피는 모습과 열매가 달린 모습, 그리고 열매가 익은 모습, 이런 모습을 한꺼번에 한 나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이라서 굉장히 매력 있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요즘 실내에서 화분 가꾸기 용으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식물이죠. 그리고요, 백량금 꽃은 이렇게 그 줄기 끝에서 한 군데서 이렇게 여러 개의 꽃자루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꽃을 피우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형태죠, 이런 형태. 오늘은 백량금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